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차빈입니다. 제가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인데요. 마인크래프트를 오늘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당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나는 왕국에서 쫓겨난 최고의 전사 차빈이라네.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무기라곤 이 철투구, 철갑옷, 철레깅스, 철부츠, 익히지 않은 양고기 뿐이니 어디에서 살 곳을 좀 구해야겠는데. 아, 에이, 일단 가봐야겠다. 아, 호이자, 호이자. 일단 어떤 시부엉새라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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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부엉새 같은 새끼가 날 이쪽으로 태워주긴 했는데, 어휴, 어디로 가야 할지 전혀 알지를 못하겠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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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가봐야 될세. 아유, 혹시나 모르니까 나무 좀 캐가. 일단 갑옷을 입고 몬스터를 만날 수도 있으니까 갑옷을 입고 나무를 좀 캐서 무기를 좀 만들세. 일단 무기를 만들어야 하오니, 아휴, 이거 참, 아, 힘들어. 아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라. 아이고, 힘들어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드디어 나무 한 그루를 다 캤네. 벌써 4시간이 지났어. 빨리 나무를 캐서 무기를 만드는 다음에 식량을 구해야 돼. 안 그러면 밤이 되면 몬스터가 나올 거야. 내가 아무리 최고의 전사라지만 이거 무서울 수가 없지. 자, 나무는 10개면 됐고, 자, 보금자리를 만들세. 흙을 캐야겠어. 흙 몇 개면 될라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. 이 정도면 될라나? 에라 모르겠다. 20개까지만 캐자고. 여섯, 17, 18, 19, 20 종 됐다. 아이, 벌써 배고프기 시작하잖아. 아이고, 배고파라.
호이, 호이, 야, 왜 설치가 안 돼, 이 씨바 새끼야. 내 이 욕을 쓰는 것 때문에 이렇게 쫓겨날 줄이야. 왕국의 왕님도 참 이렇게 욕 하나 썼다고 참. 욕이 좋은 건 아닐시오만. 이렇게 위장지를 만들어 놓고 묘목을 이렇게 심어줘야겠어. 이렇게 심어주고 일단 들어가야겠다. 아이고, 아이고, 추워라. 아이고, 추워라. 이렇게 들어가줘야겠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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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일단 좀 자야겠네. 아, 아침이 밝았어. 아, 그대로네. 이 위장터 기억해야 될 텐데. 묘목을 좀 더 많이 심어놔야겠어. 아, 아. 여기서 이렇게 나뭇잎을 부수면 묘목이 나오려나 나? 묘목, 묘. 안 돼, 벌써 배고픔이 두 칸이나 달아서. 어떻게 안 되겠나? 묘목이 많구먼. 네 개. 아이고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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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그거 어쩌나. 이렇게밖에 못 해놓겠네. 웬 뭉뭉이 울시냐? 일시 감히, 감히 이 왕국에서 가장, 가장 위대한 전사님한테, 어? 까불어, 이 씨바 새끼야? 개 씨바 새끼야. 오, 씨발, 졸라 아파. 이런, 이런, 벌써 내구도가 이렇게나 많이 닳았다니. 빨리 앞으로 더 가서 좀 살 곳을 찾아야겠어. 아, 여기가 어디지? 아, 왜 이렇게 숲이 울창한 거야? 야, 이 씨바 돼지 새끼야. 고기나 내놔. 아유, 익히지 않은 양고기라도 어찌어찌 먹어야겠구만. 이쪽으로 가면 길이 나올라나? 밤이 돼가는데.
어? 저게 뭐야, 저게? 저게 뭐야, 저게? 신 봤다. 빨리 가야겠어. 지금 밤이 어두워지려고 해서. 이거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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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산을 타서. 어, 여기 뭐야? 궁에서 배운 걸 쓰묻기는 이 누구 집이올시다. 일단 들어가고 보자고. 어이구, 살았소이다. 빨리 자야겠어. 이 뭔 광고일시까? 이 뭐야 이게? War of 씨발 꺼져. 어이, 어이구, 자고 일어났네. 광고 보는 동안 광고가 꿈이었나? 이 누구 집이올시까? <gasps> 이거는 왕국이 선사해주지 않으면 무기는 우리 마을에서는 안 주는데 누구 집이올시지? 처음 보는 오두막집인데. 일단 이 무기가 있고 이 밑에는 뭐 있는지 좀 봐야겠어. 아, 일단 여기다 놔두자고. 이 뭐 이리 물품이 많나? 허, 유리까지? 일반 마을 주민들은 유리 사용 금지, 허가 금지인데. 누가 이런 집을 가지고 있는 걸까? 누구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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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곰곰이 생각해봐야겠어. 자, 일단 이 집에 아무도 없으니까 일단 내가 전세 낸 셈 치고 좀 살아야겠어. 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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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도 참 힘들게 만들어 놓으셨네. 3년 뒤. 아직도 이 집 주인은 안 왔나? 벌써 온 지 3년이 지났는데, 아휴, 왕국의 부하들도, 내 부하들도 심지어 나를 찾으러 오지 않다니, 이거, 아휴, 그냥 여기서 살까? 그래, 좋았어. 어차피 살 곳도 없고 3년이 지났는데도 안 왔으니 내가 그냥 여기서 살아야겠다. 그래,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야. 여긴 이제부터 내 집이야. 오면 내가 다 죽여버릴 거다.
빠밤.